안녕하세요. 심리상담사 열정의 알유심정 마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대학원에 지원하셔서 합격하신 분과의 인터뷰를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분이 어떻게 해서 이제 심리상담에 관심을 갖게 됐고, 어, 심리상담사가 되기로 마음을 먹으셨는지, 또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인터뷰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삶을 통해서 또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 방향을 좀 잡을 수 있는 좋은 길잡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인터뷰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네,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에 고려대학교 교육대학원 상담심리교육학과 합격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오늘 또 <laughs> 인터뷰에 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짧게 간단하게 선생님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대학에서 체육을 전공했고, 지금은 복지관에서 학령기 아동들 특수체육 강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특수치료라고만 좀 생소한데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특수체육은 이제 장애 아동을 대상으로 한 체육 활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특수체육이요.
네,
장애아들을 위한 활동을 말씀하시는군요.
네,
아, 체육을 전공하셨고요.
네.
네, 현재 연령은, 나이는 어떻게 되실 수 있을까요? 뭐, 구체적으로 딱 몇 살이라고 얘기 안 하셔도 되고, 뭐, 이십 대 중후반 뭐 이런 식으로 언저리로 얘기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삼십 대 초반입니다.
아, 삼십 대 후반이세요? 어, 네, 목소리는 되게 젊어 보이세요.
초반이요.
<laughs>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어요. 이 삼십 대 초반이시고, 체육학 전공하셨고, 지금 특수체육을 장애인 아동들 활동을 돕고 계시는군요.
네.
네, 지금도 충분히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심리 상담사가 되겠다고 결심하신 어떤 이유나 계기가 있을까요?
아, 이제 특수체육 강사 활동을 하면서 이제 장애 아동들의 감정 표현에 관심이 생겼었고, 이제 언어적으로 표현하지 못하는 감정을 조금 더 제가 알아주고 싶고, 긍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면서 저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어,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조금 전문적으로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되어서, 어, 본격적으로 공부 대학원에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네. 그 특수체육을 하는 장애 아동들을 도우려고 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 참 전달이 되는 것 같고, 그 부분은 이해가 되는데, 어, 저와 같은 사람을 돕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거든요.
네네.
어, 본인에 대한 거에 대한 도움은 어떤 부분일까요?
어, 이 고- 관심을 갖게 되면서 공부를 하면서 이제 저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많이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음, 저 또한 이제 어렸을 때 어려움이 있었고 그 어려움을 조금 쉽게 풀어갈 수 있는 방향으로 조금 공, 어, 심리 상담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음, 음, 음. 아, 본인이 어렸을 때 겪었던 어려움들을 다른 사람들을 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셨군요.
네.
아, 혹시 살짝만 언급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개인적인 얘기라 조금 질문이, 어, 좀 꺼려지기는 하지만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살짝만 언급하실 수 있을까요?
어, 뭐 가족과의 이별 이런 내용이고, 음, 그쵸.
아, 아, 그러셨구나.
네.
아, 그래요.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이 있으셨구나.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아, 그러셨구나. 네, 어려운 얘기, 얘기 꺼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네, 아닙니다.
네. 음, 그런 아픔들을 겪은 사람들을 돕고 싶다라는 또 마음이 공부하는 과정 중에 생기게 되셨군요.
네. 그렇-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특별히 고려대학교 교육대학원 상담심리교육학과를 지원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여러 학교를 바라보면서 뭐, 음, 조금 관심이 좀 더 생겼고, 이렇게 고려대학교 안에 그 애도심리라는 그런 센터가 시- 그 운영되고 있는 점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굉장히 흥미롭네요. 고려대학교 안에 애도심리 상담센터가 있나요?
네, 제가 어, 저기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티, 어, 티비 프로그램에서 그거 어, 애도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하나 보게 되었는데 음, 그게 이제 고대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어, 알아보는 시간이 가- 시간을 갖게 되, 갖게 되었고 거기에 조금 더 관심을 갖게 되어서 진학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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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군요. 아까 말씀하신 가족의 이별과 그다음에 애도에 관련된 관심, 그리고 학교 안에 있는 애도 상담센터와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인연이 됐다라는 생각도 지금 문득 들게 되네요.
음, 그렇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저도. <laughs>
아, 그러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준비하시면서 했던 활동들은 좀 무엇이고 어떤 활동들이나 어떤 공부가 가장 도움이 되셨을까요?
어, 이제 대학원 진학을 결심을 하고 이제 스터디에 참여를 하게 되었고 스터디 참여하면서 이제 선생님의 도움을 받게 되었고 이제 같이 준비하는 어, 선생님 다른 선생님들과의 이제 정보 교류에 대해서 교, 교류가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대학원 스터디가 있었고 그 스터디를 참여하면서 선생님들한테 도움을 받았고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하고 정보 교류가 도움이 되셨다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특별히 그 스터디에서 도움을 받았던 점은 어떤 점이 있을까요?
어, 기본적으로 뭐 이론 공부를 진행하면서 이제 어떻게 이론이, 어떤 이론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이제 그 이론에 접근하는 방법들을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론에 접근하는 방법이요?
네.
네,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었는데 공부를 참 열심히 하셨군요. <laughs>
<laughs> 아닙니다.
네, 혹시 이 스터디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지도 모르니까 그 스터디가 어떤 스터디였는지 잠깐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소개, <laughs> 소개를, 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네.
저는 이제 카페를 통해서 알게 되었고요.
어, 네. 어, 네.
어, 잠시만요.
음, 그 카페를 소개시켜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 카페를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면 될까요?
네. 네.
음, 카페 이름은 상담 심리를 사랑하는 모임이라고 상사모라는 카페를 접하게 되었고, 음, 그 안에서 이제 대학원 준비하시는 분들이 따로 이제 모아서 이제 열정 선생님이라는 이제 김소연 선생님을 음, 만나서 같이 함께 공부하는 그런 <laughs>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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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나니까 저군요. <laughs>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진짜 정말 짜고 치는 고스톱 같습니다.
<laughs>
네, 제가 리드하는 스터디를 참여를 하셨고, 네, 그 스터디에서 이론이랑 접하고 정보교를 하는 부분이 굉장히 도움이 있다는 말씀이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또 따로 스터디 외에 음, 특별히 그 어떤 책으로 공부하신 그런 개인적으로 공부하신 책들이 좀 있을까요?
어, 일단 그 스터디에서 공부했던 이론적인 책은 이제 현대심리치료와 상담 이론 그 책을 기본으로 이제 관련된 책을 조금 많이 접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아, 네.
어, 네. 네.
관련된 책이라면은 어떤 책들이 있을까요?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저한테 조금 제가 읽고 싶어 했던 책을 조금 읽었었고요.
네.
그 제목은 어, 저는 가짜 감정이란 책도 읽었었고, 어, 빅터 프랭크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도 조금 읽어봤고요.
네. 아, 네.
네, 그런 어, 알랭 드 보통의 불안 이런 책을 조금 접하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현대심리치료와 상담이론이라는 기본 상담 서적 외에 관심이 있는 분야들에 대한 책들을 좀 더 읽으신 게 도움이 되셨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그래요. 그리고 그 책들이 가짜 감정, 그리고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 그리고 알랭 보통의 그다음에 불안이라는 책을 읽으셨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좋은 책 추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 그리고 고려대학교 교육대학원 상담심리대학원 전형은 어떤 과정으로 좀 이루어지고 있고 어떻게 준비를 하셨고 어떤 과정이 제일 좀 힘드셨던 것 같으세요?
어, 고려대 그 대학원 입시 전형은 이제 일 차가 서류고 이제 면접 이후에 이제 합격 발표로 진행이 되었어요.
네. 네.
어, 그 서류에는 이제 학업계획서가 들어가는데 다른 학교랑 달리 조금 천이백 자 내외 짧은 학업계획서를 요구해가지고 어, 조금 간략하게 학업계획서를 핵심만 적어서 제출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군요. 네.
네.
학업계획서가 천이백 자면 굉장히 짧네요.
네, 짧은데 중요한 사항이 다 들어가야 되는 거여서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준비하시는데도 좀 많이 힘드셨겠어요. 그러면 그 면접하실 때 받으셨던 질문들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어, 고려에서는, 고대에서는 제가 면접 시 받았던 질문은 이제 자기소개서를 일단 물어보셨고, 그 자기소개서 내용에서 교수님께서 다시 재질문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군요. 그럼 선생님이 받으셨던 질문은 어떤 질문이셨어요?
네.
자기소개서 재질문 받으셨던?
아, 저는 자기소개서 하고 난 이후에 재질문 받았던 거는 이제 집단 상담을 하면서 느꼈던 점에 대해서 다시 물어보셨습니다.
네. 아, 집단 상담에 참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한 질문하셨군요.
네. 네네.
아, 혹시 선생님 답변은 어떤 거셨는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네, 그 집단 상담에 대해서 저는 간략하게 어, 그 제가 느낀 바를 얘기 조금 했었고, 그 이후에 제가 좀 하고 싶은 얘기를 좀 더 덧붙여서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어떤 상담자가 되고 싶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길게 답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어, 멋있으시네요. 답변 내외에 본인이 어떤 상담자를 꿈꾸시는지도 얘기를 하셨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 답을 살짝만 노하우를 <laughs> 난 전수해 준다라고 생각하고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저는 일단 전공이, 학부 전공이 체육학이었기 때문에 어, 어떻게 심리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설명과 더불어서 어, 이 학부에서 배운 지식과 함께 앞으로 어떤 심리학 공부 방향을 어떻게 잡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적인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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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아, 그러셨군요. 음.
네.
집단 상담에서 느낀 바는 어떤 부분을 나눠주셨나요?
어, 간략하게 말해서 서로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얘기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상대방도 나의 아픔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사람이고 나도 상대방의 아픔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라는 믿음을 조금 배웠다고 생각된다고 말씀했던, 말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와, 멋지네요. 와우. 집단에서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을 받으셨던 것 같네요. 아마 인터뷰하셨던 교수님도 그걸 똑같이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좋았던 집단 상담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아, 아 마지막 질문하시기 전에 하기 전에 학업계획서 천이백 자 준비하시면서 음 가장 중점적으로 표현하려고 하셨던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네. 네. 네.
어, 저는 졸업 후의 진로 계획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여기서 배, 어, 대학원에서 배웠던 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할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설명을 해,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네. 아, 그러셨구나.
네.
음. 졸업 후 진로에 대해서 쪼끔 더 명확하게 설명을 하셨던 부분이 있으셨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공부를 하시고자 하는 이제 각오와 그리고 이제 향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조언을 해 주신다면 어떤 얘기를 좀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의 경험에 빗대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제가 대학원 준비하면서 내가 왜 대- 상담사가 되려고 하는지와 어떤 상담사가 되고 싶은지에 대한 생각을 조금 많이 했던 시간, 많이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생각이 조금 명확해지면서 이제 학업 계획서든 면접이든 그런 준비들이 조금 수월해졌던 기억이 나서 어, 이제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자신이 왜 상담사가 되고 싶은지, 어떤 상담사가 되고 싶은지에 먼저 명확하게 음, 목표를 세우시고 음, 그 생각이 명확해지시면 원하시는 학교를 들어가시고 원하시는 상담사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음. 와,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자기가 왜 이 일을 해야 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라는 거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자, 학업을 준비하시는 입장에서 어떤 각오로 예 준비를 하실 예정이실까요?
어, 열심히 배우고 음, 모든 것을 조금 더 음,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생각으로 음, 음, 조금 <laughs>
네. 네. <laughs>
어, 열심히 할 생각으로 <laughs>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음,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음, 조금 두려움도 생기지만 음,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음, 음, 처음에 생각했던 내가 왜 심리상담사가 되려고 했는지 생각했던 거를 계속 되새기면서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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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본인이 해왔던 분야와 다른 분야이기도 하고 공부했던 거와 전혀 다른 길을 가려다 보니까 쪼끔 두렵기도 하고 걱정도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예.
네.
어 열린 각오와 네 열린 마음으로 모르는 세계에 대한 모든 지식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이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저 합격 후기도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노하우도 나눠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공부 더 열심히 하실 거라고 저는 믿고요. 어 선생님의 화이팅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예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인터뷰 도움이 되셨나요? 인터뷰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음, 대학원 진학 또는 진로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자기 이해가 먼저 전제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 선생님도 처음에 목적은 하시는 일에, 음, 장애인 뭐 활동에 대해서 조금 더 감정 표현에서 도움을 주고 싶다로 시작을 하셨지만 공부하는 과정 중에서 집단 상담도 참여하시고 또한 뭐 책도 보시고 하시면서 음, 자기 어떤 그 가족, 또 이별, 또 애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알게 되셨고 그 부분에 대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좀 더 명확한 그 방향성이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인터뷰를 볼 때 좀 더 선명한 자신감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자신감으로 비춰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분들도 만약에 진로를 탐색을 하고 이 길로 음, 들어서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셨다면 자기에 대한 이해, 자기에 대한 탐색이 먼저 전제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도 심리상담사 열정, 알유심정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찾아뵐 것 같고요. 다음 강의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